네, 오늘 또 그럼 읽을 거리 마음 공부 들어갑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사라지다, 소멸되다. 세상에 있는 것 중에 사라지지 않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없어요.
그것을 확실히 알고 잡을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안다면 좀 더 사는 게 퍽퍽하지 않죠. 근데 계속 어디에 꽉 내 마음이 걸려 있으니까 퍽퍽하고 힘든 거예요.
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때가 되면 나타났다가 때가 되면 사라집니다. 눈앞에 항상 보던 것도 때가 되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세상의 모든 건 다 때가 되면 생겼다가 때가 되면 사라져. 지금 뒤에 구름도 아침에 잠깐 걸을 때 비가 오려고 뭉쳤다가 살짝 내리고 그 다음에 그 구름이 점점 옅어져서 파란 하늘만 남더라고요. 세상의 모든 건 구름처럼 바람처럼 계속 변하죠. 사라졌다 생겼다 사라졌다 생겼다. 그 이치는 그 누구도 거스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순응해버리면, 알고 순응하면 내 마음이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죠. 가장 빠르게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은 생각입니다. 좋아하는 생각도 일어난지 모르게 일어났다가 사라진 줄 모르게 사라지고 다른 생각이 어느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생각을 잡으려 하는 것보다 한 생각이 사라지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더 힘이 덜 듭니다. 사라지는 걸 잡는 것보다 그냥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잡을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일어난 생각, 좋은 생각을 좀 더 길게 가도록 하는 게 사라지는 걸 잡는 것보다 덜 힘든다는 거죠. 순간순간 생각이 일어나죠. 생각이 원래 변하는 습성이 있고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변하기 때문에 생각도 본래 그냥 변하는 거야. 왜 변하는 게 아니고 그냥 변하고 있을 뿐인 거지. 근데 내 마음이 힘이 부족하니까 지금 일어난 생각을 오래 잡지 못하는 거고, 생각이 마음의 힘이 약하면 약할수록 생각이 더 파닥파닥파닥 변하는 거죠.
그 특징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게 변하는 특징 때문에 나도 이렇게 변하고 있고 이 세상은 모두가 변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은 끊임없이 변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생각뿐만 아니고 모든 것은 변하고 있어요. 그걸 좋으면, 잡고 싶으면 그것을 잡을 수 있는, 유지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을 키워야 돼. 그냥 생각으로만 저거 좋은데? 라고 생각만 하고 뭔가 내가 하지 않으면 어느 것도 내 옆에 길게 머무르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아끼던 사람이나 물건이 사라지면 상심이 큽니다. 집착한 만큼 괴로움이 큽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차피 변하고 사라지는 선상에 살고 있을 뿐입니다. 생각이 바뀌는 속도만큼 내 인생도 바뀝니다. 그죠? 집착한 만큼 괴로워. 그러니까 집착을 하지 말고 지금 있는 것을, 좋은 것을 좀 더 길게 갈 수 있도록 내 생각이 쉽게 변하지 않도록 그것을 연습해서 좀 더 오래 내 곁에 있을 수 있도록 내가 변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모든 것은 변하기 때문에. 근데 집착만 하고 거기에 대해서 다른 말이나 행동이나 노력을 안 했으면 그것은 그냥 집착만 할 뿐이지. 어차피 집착해봐야 잡을 수 없거든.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내가 노력할 뿐이에요. 마음이 넓고 큰 사람은 항상 주변과 주변의 행복만을 고려하고 결과엔 관심이 없다. 마음이 보통인 사람은 자신의 행복을 생각하며 누군가를 아프게 하지 않으려 하지만 결과에 신경을 쓴다. 마음이 좁은 사람은 언제나 자신만의 행복과 만족을 위해 뭔가를 하며 결과가 좋지 않으면 화를 낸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확 트여가지고 넓어버리면 그냥 나와 이 세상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냥 뭔가를 진심으로 할 뿐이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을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보통 사람은 내 스스로가 즐거우면서 남은 괴롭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거기서 결과에 대해서 되게 내 마음이 걸려 있어요. 꼭 좋아야 되는데, 좋아야 되는데. 근데 그리고 또 마음이 좁은 사람은 자기만을 생각하면서 뭔가를 하면서 남의 괴로움이나 그런 거에서는 아무 생각이 없어. 그 다음에 일어난 결과가 자신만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결과가 좋기만을 바래요. 그것이 대인배와 중간과 소인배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어차피 이 세상은 모든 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내 마음을 어떻게 잘 쓰느냐, 변하는 그 자체를 훤히 뚫어보고 꿰뚫어보고 그 변화 속에서 자유자재로 갈 것이냐, 아니면 거기서 나만 행복하면서 남에게 피해는 주지 않지만 그 결과가 나에게 얼마나 이익이 될까 관심을 가질 건지, 아니면 아나무인으로 나만을 위해서 살 것인지, 그건 각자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지. 사라지는 거, 모든 게 변하기 때문에 아무리 붙들어도 사라져. 내 몸도 사라지고 이 지구도 언젠가는 사라져. 나와 관계된 모든 좋은 인연, 나쁜 인연 다 사라져. 그렇지만 사라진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시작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라지고 나서 그 다음 시작이 어떻게 순탄하게, 가볍게, 고요하게 잘 시작할 것이냐, 아니면 폭풍우처럼 시작하든지, 아니면 너무 괴롭게 외롭게 시작할 것인지, 그것은 지금 내가 있는 것을 얼마만큼 잘 지키고 보호하고 잘 유지하느냐, 거기에 딸린 거죠.